10월 27일 목요일 밸런스 조정 사전 안내. 잔영의 비올레토, 최강 모델 루루카, 해적선장 플랑. 딱 예상한 애들 있네요. 빌트레드 자아크 루루카? 루루카는 살짝 의외인데? 그리고 맞죠? 제가 아까 말했잖아. 새벽에 왜 잔비랑 제나가 버그가 걸렸을까? 잔비 새벽에 갑자기 터진 버그? 네, 제나도 할 거라고. 괜히 버그가 터진 게 아니에요. 네, 얘네들이랑 최강 모델 루루카, 그리고 해적선장 플랑, 그리고 빌트레드 자아크 루루카, 배드캣 아미, 그리고 제나. 아티팩트는 알라바스톤홀이랑 채티? 봅시다. 잔영의 비올레토 1스킬에 소울번을 쓰면은 추가 턴으로 돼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공격 및 피격 후? 그러면 내가 4stack일 때 평타를 촥촥 때린 다음에 3스킬 한번 싱 착 할 수 있는 거네. 그리고 내가 3스킬, 아니 그 집중이 3개인데 소울번이 있으면은 소울번으로 촥촥 하고 또 소울번으로 촥촥 하면 다시 3스킬을 또 싱 할 수 있네. 아, 괜찮아지네요 이거는. 그리고 그쵸, 얘 소울번이 너무 구렸어요. 그래가지고 1턴에 더 늘려줬어 공증을. 그리고 스킬 쿨 타임을 1턴 감소시켜줬고, 이거는 되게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눕덱에서도 약간 그냥 너무 극딜이 아니라 탱 정도 어느 정도 챙긴 다음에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최강 모델 루루카 2스킬 아군 행동 게이지 증가가 15%에서 20%, 5% 늘어났죠. 그리고 3스킬 박살, 자신을 제외한 아군 전체에게 2턴간 공격력 증가요. 템포덱 됐네. 그리고 각인 집중이 치확으로 바뀌었고 얘 템포덱 됐는데요. 자신한테는 어차피 2스킬을 쓰면 공증 걸 수 있으니까. 결국은 얘가 아군 행동 게이지 20% 증가야. 공증도 걸어주고. 종찰보다 좋은 게 뭐냐? 종찰은 15% 증가고 얘는 20% 증가예요. 템포덱에서 그 5% 차이 진짜 큽니다. 에다한테도 공증을 줄 수 있네. 에다 최루카도 되겠네 그러면. 자, 그리고 갱플랑, 아니 해적선장 플랑. 총으로 적을 공격하여 75% 확률로 강화효과 한 개를 훔쳐옵니다. 본인한테만 적용인지 아니면 아군 전체 적용인지는 모르겠네요. 일단은 본인한테겠죠? 근데 정말 해적 컨셉이네. 그리고 바다의 무법자, 이거 2스킬이죠? 효과 적중이 50% 증가합니다. 공격 시 치명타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 결국 심해에 뜨는 별을 끼라는 거네요 이거는. 그리고 잠깐만, 그전에는 자신의 턴에 처형 사용 후 자신이 강화효과 상태라면, 근데 지금은 처형 사용 후 자신의 턴이 아니어도 반격 세트 협공도 되고, 근데 심해에 뜨는 별은 반격에는 발생하지 않긴 하거든요 저거. 그리고 3스킬 전탄 발사, 자신에게 3턴 동안 공격력 증가, 2턴짜리가 3턴 됐고 행동 게이지 감소가 25%에서 30% 됐다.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이거는 일단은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갱플랑 쓰기 힘든 이유가 결국은 그거잖아. 해제하기 쉽고 면역 두르기 쉽고. 그쵸? 근본적인 문제 조엘이 그런 애들. 요즘 이제 또 데스티나 그리고 보석바 그런 애들까지 있어. 일단은 이렇게 패치는 됐다 저거는. 자, 그리고 빌트레드 그냥 단순하네요. 빌트레드 데미지가 약했나봐요. 그냥 피해량 증가, 피해량 증가, 피해량 증가, 피해량 증가. 그냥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올랐다.
자, 그리고 자하크 치밀한 설계 2스킬이죠. 아군 대상과 자신의 약화 효과 2개 해제한 후 아군 대상의 행동 게이지 증가, 자신에게 추가 턴? 아, 이건 진짜 좋아지는데? 아, 왜냐면은 자하크를 쓰다 보면 이제 문제점이 있잖아. 아, 나 이거 얘를 해제를 해줘야 되는지 아니면은 3스킬을 써야 되는지. 야, 이거는 되게 좋아지는데? 그리고 행동 게이지 증가요 다 찍으면 20% 증가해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자하크를 밀어주는 거는 슈를 좀 견제하라고 하는 것 같아. 이거는 이건 좀 많이 좋아지네요. 이거 진짜 좋아지는데? 자, 그리고 루루카. 자, 루루카는 우리 PVE 쪽 애들이죠. 그래서 100% 확률로 방어력 감소? 아, 이건 좋아진다. 절대 저항 말고는 반각에 대한 그거를 없애는 거잖아. 아, 이건 되게 괜찮네요. 자, 그리고 매드캐라미 커다란 방패로 적을 공격하여 45% 확률로 1턴간 도발. 상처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자신의 턴에 쓰면은 광역 공격으로 광역 도발이야. 자, 그리고 저 녀석을 잡아 50% 확률로 전열의 아군에게 1턴간 치피 증가 발생시킨 후 반격. 도발. 아, 잠깐만. 도발, 지정 도발, 상태 이상인 적에게 피격 시 효과 발생 확률이 2배 증가합니다. 100% 반격이야. 그러면 앞에 있는 애가 세나 배드캐라믹 못 막습니다. 치피 증가 필요 없어요. 그냥 세나가 평타로 계속 도발 걸어주면 돼. 아, 근데 본인이 맞아야 되네. 그리고 이게 다냐 야하하 3스킬이죠. 적을 공격하여 1턴간 도발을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소울번을 쓰면은 도발이 2턴으로 늘어나고 소울도 줄어들고 스킬 쿨타임도 감소시키고 쿨이 줄었으니까 소울도 줄이겠다. 아, 그리고 자신에게 방어력 증가가 생겼네요. 속도 증가가 없어지고. 재미는 있는데 제가 배드캐라밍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테스트를 하지 못하겠네. 자, 제나. 저 제나 스킬 잘 모르거든요. 일단 봅시다. 냉기 강타 뭐 1스킬이겠죠? 기절이 생겨. 그리고 강압 2스킬일 것 같죠? 약화 마법의 시전에 100% 확률로 적 전체의 강화 효과 1턴 감소시킨 후 아군한테 면역? 해제로로 하는 건가? 잠깐만, 반각이 생겼네요? 냉기 마법으로 적 전체를 공격하여 75% 확률로 2턴간 반각, 그리고 100% 확률로 행계 감소? 잠깐, 얘 마도사잖아요. 그럼 본인이 소울번 딱 해가지고 강화효과 1턴 감소시켜서 면역을 다 없앤 다음에 3스킬 가지고 광역 반각 딱 걸어버리는 거야? 오, 아, 잠깐만요. 기본 속도 101이요? 네, 잘 봤습니다. 아, 제나 전직 나올 수도 있다고요? 그거 나오고 생각합시다. 그거는 그러면. 아티팩트 알라바스토론. 자신의 턴 종료 시 속도 증가가 단일 공격 후 무작위 약화 효과 발생시킵니다. 높은 효과 적중과 지속적인 약화 효과 발생이 필요한 컨텐츠에서 그냥 PVE에서 쓰라는 것 같아. 이제 막 그런 거 있잖아. 시련의 전당인가 그런 거에서 이제 막 디버프가 몇 개 이상이어야 이제 뭐 어떤 막 피해량 감소 막 그런 거 있을 때 그냥 그런 데서 써라.
그리고 채티, 전투 시작 시 2턴간 보호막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피격 후 생명력이 50% 이하면은 쉴드 한 번 더? 쉴드가 두 번 생기네요. 피격과 동시에랑 피격 후가 무슨 차이죠? 아, 화염킥 같은 거 있잖아요. 내가 체력이 50% 이하야. 근데 화염킥을 맞으면 피격과 동시에 쉴드가 생기면서 쉴드가 까였잖아. 그런 추가 피해를 막을 수 있다. 모라스 고독의 룬처럼. 그리고 쉴드량도 증가했고, 이거는 나와봐야 알겠네요. 아무튼 이번 밸런스 패치는 잔비, 최루카, 갱플랑, 베이트레드, 자크, 루루카, 배드캣 아밍, 제나, 알라바스터론, 채티.